제가 또 마지막으로 바울에게 배웠던 것은 뭐냐면, 바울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성경 말씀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고백을 해요. 그 고백이 무슨 고백인 줄 아세요? 나는 매일매일을 마지막처럼 산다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을 마지막처럼 살아가게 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내일 죽는다면 여러분들 무엇 하시겠습니까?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 전하겠죠. 바울이 날마다 죽노라라고 말했던 것은 뭐냐면 매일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3주밖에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안 있었거든요. 교회가 생겨나잖아요. 마지막처럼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되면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이고, 우리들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매일매일을 마지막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회개했던 거는 이거거든요. 뭘 회개했냐면요, 저는요, 우리 청소년들하고 초등학생 아이들을 길게 볼 수 있을 줄 길게 볼 줄 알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만 하고 있는 줄 아세요? 관계만 맺으려고 하고 있어요. 눈높이 맞춰준다고 같이 게임만 해주죠. 운동만 해주죠. 언젠가 이 관계 속에 있다 보면 이 아이들이 예수님 믿겠지. 근데 믿게 되나요? 안 믿어지는 거죠. 전전주였을 거예요. 고2 아이들이 연락해가지고 11명이랑 같이 농구했거든요. 지난 주일에 아무도 교회 안 나왔습니다. 제가 뭘 깨닫게 됐냐면, 아, 이런 방식으로는 이제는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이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아이들을 만나면 그냥 놀아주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놀아주던가, 그날 내가 받은 말씀 가지고 나누고 기도하고 놀아주던가, 다른 방식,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전해야겠다. 제가 예수님을 왜 안 전했겠습니까? 이 아이들이 불편하게 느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요, 불편하게 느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날이 이 아이들에게 마지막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제가 하나님 앞에 이번 주에 회개하게 된 거예요. 정말 이 아이들 마지막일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매일을 마지막으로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말씀과 기도에 깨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이 아이들이 왔을 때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해주게 되는 거죠. 원래 저희가 목요일 저녁마다 초등학교 아이들, 중1 아이들하고 놀았거든요. 근데 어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아이들 데리고 저희가 천안에서 연합으로 예배가 있거든요. 거기 데려가야겠다. 저는 이게 먹힐지 안 먹힐지 몰라가지고 조금 두려움 반으로 우리 희재한테 물었거든요. 희재야, 우리 오늘 저녁에 예배가 있는데 같이 좀 예배를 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햄버거 사줄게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햄버거 사주겠다고요? 라고 하면서 가겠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희재랑 종훈이, 종호, 예, 우리 그리고 강해찬도 이제 걔는 감자튀김 먹겠다고 우리 강해찬 가가지고 막 예배 시간에 막 얼마나 이렇게 안 잘라고 막 감자튀김 먹으려고 막 이렇게 <laughs> 눈을 막 부릅쓰던지 막 잠들 뻔했다가 막 정신 차리고 막 화장실 갔다 오고 막 강해찬이, 예, 어제 참 이렇게 몰두를 나름 했었어요. 그런데 태연이가 또 가겠다고 해가지고 중1짜리 애를 데리고 갔거든요. 제가 이제 마음이 바뀌었잖아요. 아, 오늘 이게 마지막일 수 있어. 그래서 기도 시간에 태연이한테 가가지고 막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제가 막 기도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막 뭔가 막 이렇게 머리를 만지면 이렇게 말하는 게 좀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좀 기도하는 것 같고 좀 나름 좀 감동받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기도 끝나자마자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들어봐서 목사님 저 은혜 받았어요, 막 이런 거 들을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목사님 제 머리를 왜 이렇게 세게 누르세요? 목이 너무 아프잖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제 이제 실패하기는 했어요. 제가 아, 좀 더 기도해야겠구나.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까지 실패하기는 했는데, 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마지막처럼 우리가 매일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는 게 결국은 마지막처럼 살아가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요 지난주 주일부터 너무 힘들었어요. 막 주일날 그날따라 막 애들이 예배를 얼마나 이렇게 지난 주일에 아주 대놓고 애들이 예배를 안 드리려고 작정을 했나 봐요. 막 그러다 보니까 뒤에 애들은 막 핸드폰 하지, 또 딴짓하지, 설교는 애들이 전혀 들어가는 것처럼 이 말씀이 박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지. 제가 그날은 좀 안심했던 날이거든요. 왜냐하면 거의 처음 교회 나온 애들이 거의 안 왔어요. 기존에 교회 나왔던 아이들이 다 앉아 있는데 전혀 은혜가 안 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하게 되는 거죠. 주일날 절망했죠. 계속 마음 가운데 번민이 몰려오죠. 또 월요일날 어떤 사건이 있게 되어지고 화요일날 그 사건이 터져가지고 또 수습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어서 참 지친 상황이었거든요. 마귀가 딱 이렇게 일하고 있는 게 보여요. 막 이 애들을 통해서 역사하고 있는 게 보여가지고 아, 이 마귀랑 내가 싸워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데, 그때 제가 이제 수요 예배를 마치고 2시쯤에 이제 3시까지, 왜냐면 수요일 날은 거의 아침에 그래도 좀 이렇게 일어나 있다 보니까 오후에 조금 자거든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자려고 하는데 전화가 한 2시 35분쯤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누구한테 전화가 왔는지 이렇게 딱 전화를 제가 받아보니까 우리 김동규, 동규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가 이 청소년 사역 때문에 좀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거 뭐 아무리 열심히 얘네들을 위해서 해도, 그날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고2 애들이 다 그냥 그렇게 교회도 안 나오고 열심히 해봤자 이렇게 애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지쳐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동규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대요. 제가 지금 동규가 그 이제 포항에서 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때문에 이게 거기서 이제 또 예배를 드리고 여기 지금 못 오고 있는 상황인데 목사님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동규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저 이제 하나님하고 다시 교제하기 시작했어요. 저 다시 이제 큐티도 시작했고요. 밤에 자기 전에 찬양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를 가져다 줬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1년 전만 해도 우리 동규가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참 힘들어하는 시간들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동규가 그런 모습을 보이자 제가 말씀 하나가 떠올랐거든요. 제가 처음 목회자로 부름받았을 때 받았던 말씀은 갈라디아서 말씀이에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는 말씀이었거든요. 동규가 그 얘기를 해주자 얼마나 제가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날 하루 종일 막 제 마음이 행복하고요. 목요일 날, 수요일 날 그 전화가 왔거든요. 목요일 날 새벽에 일어나가지고도 얼마나 주님 앞에 감사했는지 몰라요. 주님, 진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열매를 거두시는 분이군요 라는 생각이 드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지금 저에게 맡겨진 이 모든 사람들도 내가 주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끝까지 내가 짊어진다면 이 사람들도 언젠가는 다 주님 앞에 변화되겠구나. 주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포기하지 말라고. 내가 끝났다고 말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동규랑 전화가 끝나자 또 어떤 목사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천안에 있는 어떤 목사님인데 갑자기 저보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 목사님은 그렇게 막 감정 표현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엄청 세신 분인데, 그래서 목사님 뭐가 감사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래도 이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몸부림쳐줘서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빌립보 가자마자 매맞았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열심히 데살로니가 갔는데 거기 유대인들 동족이 나를 여러분 거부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바울의 우선순위는 유대인들에게 있었거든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모습을 볼 때에 지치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주님이 유럽으로 가라고 하셔가지고 유럽에 왔더니 아니 왜 이렇게 자꾸 힘든 일들만 나에게 주십니까? 라는 의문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야손과 그 형제들이 3주밖에 예수 믿은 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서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그들 가운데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은 그거예요. 정말 믿음으로 여러분 자신을 한번 내던져서 살아가 보십시오. 그러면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 쯤 되면 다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살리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하기 전까지 여러분 끝난 게 아니기에 이 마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무너뜨려서 마귀의 목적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멀어버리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면 왜 너에게 그런 고난이 있는 거야? 라고 말할 때에 그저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나아간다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